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대회 7번째 골이 단순히 슈팅이 아니라 거의 기적에 가깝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그저 공을 그라운드를 따라 차는 것이 아니라 스핀슛을 수행했으며 이것이 그를 위한 증거라고 말합니다. 일부 팬들은 이에 대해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축구 통계 사이트 소파스코어가 이 슈팅을 성공할 수 없다고 평가했으며 이를 통해 손흥민이 팀 풀럼의 골키퍼 레노와의 대결에서 수행한 스핀슛을 분석했다고 지적합니다. 손흥민의 슛은 그가 페널티 에리어에서 마크 없이 그냥 골로 찰 수 있다면 매우 쉬울 것처럼 보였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것이 거의 기적에 가까운 슛이어서 축구 통계 사이트들도 이 슛을 골로 들어갈 수 없다고 평가하였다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축구 잡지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첫 골 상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는 정지 이미지를 다시 봄으로써 설명할 것입니다. 손흥민은 팀원으로부터 공을 받아 가짜 동작으로 두 센터 백을 넘어갑니다. 그는 페널티 에리어의 경계선 근처에서 공을 차고 거의 골대를 향하는 상황에서 이를 진행시킵니다. 손흥민은 오른발로 스핀슛을 해서 오른쪽 상단 구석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이 상황 앞에서 일부 팬들은 왜 손흥민이 그냥 간단하게 멀리로 롤링슛을 할 수 있는데 더 어려운 스핀슛을 선택했는지에 대해 한 큰 축구 포럼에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이에 동의하면서 소파스코어가 손흥민의 이번 슛의 골 등록 확률을 분석하여 이에 대한 이유를 설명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소파스코어는 숫자로서 그 경기에서 손흥민의 첫 골이 거의 불가능한 기적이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일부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손흥민의 이번 골의 예상 가치가 0.09이며 효율적인 슛에 대한 예상골 가치가 0.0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사람들이 이해하게 돕기 위해서 예상골 가치는 슛이 골이 될 가능성을 평가하는 지표이며 효율적인 슛에 대한 예상골 가치는 슛이 골대로 들어갈 때 골이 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여전히 이해하기 어렵다면 우리는 매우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아스톤 빌라의 황희찬이 넣은 골을 생각해 보십시오. 선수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마크 없이 기회를 얻으면 예상골 가치는 대략 0.3에서 0.4로 증가합니다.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갈 때 골이 될 가능성은 0.9까지 증가합니다. 이 황희찬의 골에 대한 예상골 가치는 0.28이며 공이 골대로 들어가서 골이 될 확률은 0.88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상골 가치가 낮지만 효율적인 슛에 대한 예상골 가치가 높다면 그것은 어려운 상황에서 선수가 훌륭한 슛으로 골을 넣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전히 이해가 어렵다면 이 숫자들을 기반으로 100회 슛을 할 경우를 고려해 보십시오. 0.09는 100회 슛 중 9회가 골로 들어갔음을 의미하고 0.02는 약 100회 중 2회만이 골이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페널티역 바깥에서 자유롭게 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예상골 가치는 단지 0.09이며 효율적인 슛에 대한 예상골 가치는 더 낮아서 0.02만이었습니다. 이것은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도 골이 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을 함축합니다. 일부 축구 팬들은 이를 듣고 놀랐으며 손흥민의 골이 황희찬의 골보다 쉽게 보였고 그들은 왜 소파스코어가 그렇게 평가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그 이유는 핀란드의 골키퍼 베른트 레노의 위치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레노는 골대에서 두세 걸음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으며 손흥민이 슛을 할 경우 그는 완전히 그의 범위 내에서 공을 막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 상황은 보통 골키퍼가 대부분의 슈팅 각도를 장악했다고 설명됩니다. 따라서 손흥민이 마크를 받지 않은 유리한 상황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소파스코어는 레노가 전진해서 대부분의 슈팅 각도를 장악하였기 때문에 그의 득점 가능성을 매우 낮게 평가합니다. 그러나 일부 의견은 골키퍼가 슈팅 각도를 장악했다 하더라도 손흥민의 능력을 감안할 때 그는 반드시 득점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레노의 이전 인터뷰를 언급하며 그가 손흥민의 슈팅 패턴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골키퍼는 상황을 읽어야 합니다. 상황을 읽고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나는 선수라면 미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미쳤어. 그녀는 그를 따라가며 그만하자라고 말합니다. 과거 독일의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손흥민과 팀을 이뤄본 골키퍼 레노는 손흥민의 슈팅 방식을 잘 알고 있어 레노를 상대로 골을 넣기 위한 난이도는 더욱 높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이 인터뷰를 언급하며 손흥민이 독일에 처음 왔을 때 독일어를 잘 못하고 많은 인종차별을 경험했지만 손과 동갑인 레노는 그를 인간으로 대해주었고 그들은 친한 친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레노와 손 모두 서로를 가장 친한 친구로 부를 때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레노가 손흥민의 슈팅 방식을 잘 알고 있으며 심지어 손흥민의 슈팅을 잘 막아내기 때문에 풀럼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골을 넣지 못한 이유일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이 분석을 듣고 몇몇 축구 팬들은 이러한 것들이 숫자로 변환될 수 없지만 합리적인 추측이라고 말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레노가 손흥민의 슈팅 방식을 알고 있다면 손흥민 역시 레노가 자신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알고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따라서 손흥민이 마크를 받지 않는 상황에서 그는 레노의 골키퍼 영역 밖으로 슈팅을 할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지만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또한 다른 합리적인 추측은 이 경기에서 첫 회의 2분 안에 메디슨이 손흥민에게 패스하고 레노가 다가와 발로 방어했는데 이는 분석이 근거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양옆으로 롤링 슈팅을 선택하지 않고 몇 배나 어려운 볼리 슈팅을 했습니다. 따라서 소파스코어는 이 슈팅의 난이도가 더 높았으며 골문에 넣을 확률이 없어 예상 득점 가치가 효율적인 슈팅 횟수 대비 0.02였습니다. 위에서 말했듯이 0.02는 비율로 환산하면 100번 슈팅할 때 골문을 향해 가는 것이 단 2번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술을 긴장되는 경기에서 항상 보여주는 것은 실제로 속임수와 같습니다. 이것은 많은 축구 팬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참고로 레노의 기록을 보면 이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세이브 비율이 8위에 랭크되어 있어서 레노는 평범한 골키퍼가 아니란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몇몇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그 슈팅을 하지 않았다면 골을 넣을 확률이 매우 낮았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경기 중에 손흥민은 토트넘의 코너킥 상황에서 레노에게 다가가 대화를 나누었고 심지어 어깨를 가볍게 눌렀습니다. 레노와 손 사이의 관계를 잘 모르는 팬들은 이 동작을 보고 텔레비전 생중계로 실시간으로 의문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경기 도중 손흥민이 레노에게 접촉하는 것은 농담이고 둘 다 실제로 싸우려는 의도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레노의 표정을 보면 분노나 짜증을 나타내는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또한 손흥민이 그 위치에서 슈팅하는 것은 단순히 슈팅이 아니라 마치 기적처럼 보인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더욱이 레노가 올 시즌 손흥민의 퍼포먼스를 보고 감탄하며 믿을 수 없다고 느낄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와 같이 단순한 슈팅에서 나타나는 극적인 1대1 상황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경기하는 선수들의 수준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매일 고품질의 동영상에서 열정을 느낄 수 있도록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을 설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